같이 나이 먹은 친구들인데 어쩌다 저 친구는 늙었다고 느껴지고 저 친구는 어른처럼 보일까? 그 차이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나이를 먹는 건 누구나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늙느냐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썩어가는 음식도 있고 익어가는 음식도 있듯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저 늙어가는 사람도 있고 나이 들수록 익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노인과 어른을 같은 말처럼 씁니다. 하지만 둘은 전혀 다른 존재입니다. 노인은 세월에 끌려가는 사람입니다. 반면 어른은 세월을 품고 가는 사람이지요. 노인은 머리만 커진 사람이고 어른은 마음이 자란 사람입니다. 노인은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지만 어른은 어린 사람에게도 배우려 합니다. 노인은 자꾸만 채우려 하고 어른은 조금씩 비우며 나누려 합니다. 노인은 자기만 알고 살지만 어른은 이웃을 돌아봅니다. 노인은 자신을 밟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하지만 어른은 나를 밟고 올라서라 말합니다. 노인은 비교로 살아가고 어른은 스스로를 가꿉니다. 노인은 겉모습이 늙어가는 걸 슬퍼하고 어른은 속사람이 자라나는 걸 기뻐합니다. 노인은 체념하고 어른은 노력합니다. 노인은 고집을 내려놓지 못하지만 어른은 이해와 아량을 베풀 줄 압니다. 노인은 말로 지배하려 들고 어른은 스스로 절제하며 침묵을 합니다. 노인은 공짜를 좋아하고 어른은 받은 만큼 갚으려 합니다. 노인은 외롭다 말하지만 어른은 친구와 웃습니다. 노인은 최고라 여기고 어른은 언제나 배우고자 합니다. 노인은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고 어른은 지혜롭게 재활용합니다. 그렇게 한 사람은 늙어가고 한 사람은 익어갑니다. 세월은 누구에게나 흐릅니다. 하지만 그 세월을 어떻게 담느냐는 내 몫입니다. 나는 이제 묻고 싶습니다. 나는 늙고 있는가? 아니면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가?